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리는 A형 남자.
A형 여자예요.
반가워요, 여러분들.
아, 반가 반가.
제가 오늘은 조금 음, 부드럽게 하려고 해요. 제가 워낙에 말투가 좀 공격적이라서 오늘은 최대한 부드럽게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갑자기 왜 이러세요?
아, 저도 제가 어색해요. 하하하. 자, 여러분들, 저번 주에 저희가 이벤트 했었죠?
토할 것 같아요.
그 이벤트가 뭐였, 뭐였냐면은, 자, 위에 카드 클릭해 주시면은 이벤트가 넘어가요.
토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저번 영상 만들기에서 강아지, 그 반려, 반려동물 이제 목걸이 만들기 세트 준다 했는데, 자, 많은 분들이 뷰어는 보기는 한 만 칠천 명 정도 봤는데, 사실상 참여해주신 분은 얼마 안 돼요.
네. 강아지를 키우고 계신 분이 얼마 안 됐나 보죠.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 얼마 안 됐나 봐요.
네.
그래서 원래 한 명 주기로 했었는데, 저희가 고양이 한 분, 강아지 한 분, 이렇게 두 분을 뽑게 되었습니다.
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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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우후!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당첨되신 분, 자, 볼까요? 자, 먼저 A형 여자분이 뽑으신 분,
리캉!
네, 리캉님 축하드려요. 네, 이분, 이, 이 강아지가 그, 그 주인공이었죠? 비,
원래 우리의 그 모델이었던 비숑프리제랑 강아지를, 강아지랑 아기랑 같이 이렇게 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게 너무 보기 좋아서 뽑아봤어요.
네.
그리고 아기랑 강아지랑 커플 팔찌에도 예쁠 것 같아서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분은 축-, 축하드립니다.
빠빠빠빠.
자, 그리고 이번에는 A형 남자가 뽑은, 저는 고양이를 뽑았어요. 저는 사실, 사실상 고양이를 더 키우고 싶어요. 고양이는 엄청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 그게 강하죠?
네, 두 번째 당첨은 류하님.
유하.
근데 이분은 고양이를 세 명이나 키워요. 이름도 웃겨요. 맞죠? 이름이 뭐였더라? 어, 밀키, 초키, 쿠키였는데 한 마리는 친구 집에 갔대요.
슬프네요.
네, 그래도 그 아쉬움 마음인데 어떻게 초키가 갔나? 밀키가 갔나? 누가 갔지? 쿠키가 갔나?
귀여워.
다들 너무 세 마리 다 너무 귀여운 고양이를 키우고 계셔요. 너무 부럽네요. 저는 한 마리도 키우기 힘든데, 키우고 싶은데 세 마리나 키우고 있다가 아직 두 마리 키우고 있네요.
응.
아무튼 너무 축하드려요.
축하 축하.
네, 이분들은 저희가 직접 그 카페 댓글로 네, 글을 남겨가지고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요.
네.
네, 또 이렇게 서론이 길었는데 아무튼, 아무튼 우리는 이런 이벤트 많이 하니까 이제 저희 영상 보시면서 이벤트 참여, 솔직히 참여하는데 뭐 십 분도 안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근데 키우는 강아지가 없어서 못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뭐 다른 이벤트도 제가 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가도록 합시다.
공개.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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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Let's go!
어, 손톱에 해바라기가 있어요.
어, 마지기님 오랜만에 네일 아트 바꾸셨네요?
그러게요.
오, 해바라기. <laughs> 귀여워. 왜 해바라기 했을까?
마을지기 말하기.
우리 쪼꼬미 친구들을 쳐다본다는 의미로 한 건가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우리 쪼, 쪼꼬미 친구들만 바라본다 그, 그런 의미인가 보다.
아.
맞죠?
네네.
맞죠?
네네네.
<laughs> 하긴 꿈보다 해몽이니까요.
네네.
<laughs> 아니면 마을지기님 남자친구를 위해서 한 것일 수도 있어요.
마지기 남자친구 있대요?
모르죠, 나도. <laughs> 아무튼 자, 별 프레임에다가 오픈 프레임이죠. 이거는 별 프레임에다가 레진을 저렇게 조금씩 채워주고 있는데요.
네. 근데 투명을 채워주고 있어요.
네, 투명하고 채우고 있는데 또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요.
파디코 조색제를 썼네요. 착색제?
네, 조색제를 착색 조색제 써가지고 섞어주고 있습니다. 어? 파란색과 보라색 두 가지를 섞어주고 있는데요.
아, 몰랐어요.
뭐죠? 왜 다 채우지 않았을까요? 또 마을지기님이 어디가 궁금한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맞죠?
네.
왜 두 개 다 채우지 않았을까요, 마을지기님?
아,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봐봐요.
응? 뭐지?
어? 짠짠짠짠 뭐가 확 훅 지나갔어요?
네.
아, 한번 굳은 데다가 또 위에다 칠해주고 있어요. 점점 진해지고 있어요.
네. 어? 뭐라 해야 될까? 이게 뭐, 하, 이 느낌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지금 별에 우주가 흘러내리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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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주는 느낌이야. 오! 하, 밤, 밤하늘에 떠있는 별에다가 우주를 넣은 거군요.
응. 네.
우주가 영어로 뭐죠?
우주, 유니, 뭐?
스페이스.
그런 거 물어보지 마요!
<laughs> 갤럭시! 맞죠?
아, 갑자기 물어보면 생각 안 나요.
아, 우리 이름은 진짜 초, 초, 국민학교, 초, 초등학교 뒷문으로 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네, 제가 얼굴, 얼굴.
아, 이런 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괜찮아요. 모르는 건 제가 아니에요.
죄야, 이 정도는.
모르는 걸 아는 척이 무식한 거예요. 어, 이 우주 하늘에 이상하게 먼저 조개랑 소, 소라가 떠 있네요.
그러게, 우주에 조개가 떠있네.
마을지기님은 상상력이 풍부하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보면 이걸 다 채운 게 아니고 조금만 채움을 해서 약간 좀 다른 느낌을 선사해준 그런 것 같죠? 맞죠?
네.
네. 이것도 엄청 고급스럽게 느껴지네요. 진짜 레진아트는 진짜 활용도가 너무 많은 거 너무 재밌어요.
맞아요. 이것저것, 이것저것.
네, 저는 지금 자동, 자동차 열쇠고리도 레진아트 만든 걸로 갖고 다니는데 이것도 너무 이쁘더라고.
맞아, 맞아. 어, 꼬리가 나왔어요, 별에.
흘러내린 건가?
응. 어.
흘러내리는 그런 느낌 준 거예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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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봐, 떼봐.
대박.
따라따라따.
별, 별이 눈물을 흘렸어요.
아, 우주가 흘러내렸어요.
우주가 흘러내렸다고요?
네.
무슨 그런 개떡 같은 <laughs> 표현이 다 있나요?
어, 이번에 왜 노란색 종이가 했을까요?
어, 이거 신상이에요.
뭐가요?
노랑 테이프 봤어요. 제가 훔쳐왔거든요, 하나.
예?
쓸 것 같아서.
그래요?
네. 이거 완전 괜찮지 않아요?
몰라요. 아, 그럼 저런 이래서 쓰라고 나온 거예요?
응. 응.
아, 왜 우리 친구들 집에 다 스카치 테이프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유리 테이프가 다 있잖아.
에이, 없어요. 그리고 유리 테이프 너무 끈적끈적거려가지고 다 만들고 떼면 뒤에 끈적인 게 다 붙더라고요.
아, 이거 그렇게 안 난다는 거예요?
응.
오, 괜찮네. 그러면 쓸만하겠네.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뭐 흘러내리는 그런 느낌을 주긴 줬는데 뭔가 왜 난 어색하죠?
왜요?
그냥 나는, 나는 마지기는 안티니까.
예쁜데? 봐봐. 그런 건.
어? 아, 파란색 섞어서 디자인 이상? 아, 아, 이건 아, 우주가 아니었구나. 바다였구나. 아니, 바다였나?
아, 그런가? 별 속의 바다?
아, 근데 저게 뒤로, 뒤에 파란 걸 칠한 것 때문에 바다로 바뀌었어. 아까 그 전에 파란 걸 안 칠해서 더 이뻤는데 또 신상에도 겁나 자랑하시네요.
정말 신상여구만요.
네? 전 겁나 자랑하시네요.
어, 예쁘다. 이거 뭐야?
진주!
진주? 진주 색깔이 이래요?
진주 같은데 나는?
어, 예쁘다. 어,
색깔이 이쁘게 잘 뺐다.
앞뒤가 색깔이 다 달라. 알록달록 예쁘다.
그러게요. 이게 뭐를, 무슨 느낌이라 해야 되지 이거를? 약간, 약간 파, 카멜레온 같은, 아, 예?
오묘하다.
막.
오묘 우주 느낌. 아, 참 우주 되게 좋아해요, 우리.
네.
빠져라. 뽕. 뽕.
오, 고급지다.
음흠. 그냥 이거만 넣는데 괜찮네요.
진짜 확실히. 네.
돈받침은 큰 걸 썼나봐요.
아, 귀걸이인가 보다, 저거는. 아이고, 귀걸이 완성!
<laughs> 어, 금방 끝났어요.
귀걸이인가? 아니면은, 체인에다 꼬라가지고, 또 열심히 모양 뚝뚝뚝뚝 하니까,
크, 역시 금.
귀걸이가 맞나요? 아니면 목걸이인가요? 아, 귀걸이. <gasps> 뭐, A형 여자씨, 솔직히 말해보세요. 가슴에 손을 얹고.
네.
이거 귀걸이 살 수 있겠어요?
네.
이렇게 큰데?
네. 요즘 큰 귀걸이 대세예요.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어떻게 일반인 이렇게 큰 귀걸이 차고 다녀요?
아, 밖에 다니면서 큰 귀걸이 요즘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요즘 이게 대세라고요.
즉, 하, 그럼 인정하세요. 말, <laughs> A형 여자가 찍은 거 인정하세요. 솔직히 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큰 거를 어떻게 하고 다니?
<laughs> 얼공해야 되잖아요, 보면.
어차피 우리 십만 명 되면 얼공해야 돼요. 그때 미리 한다고 생각하시고 해보세요, 한번.
얼굴 모자이크 하면 인증하죠. 그럼 대신 저 귀걸이 저 줘야 돼요.
솔직히, 그럼 우리 친구 댓글 달아주세요. 우리 나 솔직히 가슴에 손 얹고 진짜 이거 양심적으로 합시다. 솔직히 진짜 이거는 나 이 귀걸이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없다? 솔직히 댓글 남겨주세요.
아, 있다!
나는 없다.
난 있다. 이게 남자랑 여자가 다른 것 같아.
뭐예요? 이게 남는 편등, 편, 편가르는 거예요?
네, 가릅시다.
<laughs> 우리 친구 댓글 남겨주세요. 나는 솔직히 할 수 있다. 솔직히 나는, 솔직히 나는 이 솔직히 이 정도 크게 좀 부담이 된다 하는 친구들 댓글 남겨주세요.
아니, 여자, 여자, 남자 편가르는 게 아니고 A형 남자와 모든 사람을 편가를 거예요.
<laughs> 우리 이 지구상에 나 하나밖에 없네요. 그러면 남자는.
네?
지금 뭐 하트표에다가 하트인데 하트가 약간 좀 구부러진 하트죠.
네, 예쁜 하트인데요?
근데 이 하트도 흘러내리는 느낌을 주고 있는데, 어, 그렇겠네요. 근데 이게 하트가 빨간색이라서 빨간색을 한 것 같은데 그런 고정관념 버려야 됩니다. 마지기니. 꼭 하트가 빨갛게 해갖고 이런 빨간 것을 주로 썼다는 것 같은데 이런 고정관념 버리셔야 돼요.
왜, 왜 그러세요?
창작은 뭐였지? 카피는 창작의 어머니랬나?
조용히 하세요.
네, 미안해요. 또 우리의 무식함이 털어낼 뻔했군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괜찮아요. 무식한 건 제가 아니기 때문에. 하하하하.
<laughs> 에휴, 에휴.
우리끼리 좋단다. 아이고, 에휴.
어, 사탕 같아.
음, 그런 느낌 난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탕 본 적 있지 않아요?
아니, 못 봤어요.
진짜.
또 반짝이 펄가루를 넣어가지고
번쩍번쩍.
네, 다시 또 위에 코팅을 해주고 있는데요. 정말 이게, 이게 무슨 컨셉으로 했을까요? 이게 흘러내리는 게 뭔가 좀 일정하게 뭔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마지막에서 어? 이 정도면 느낌 나겠다. 그런 느낌 주고 막 솔직히 난 그런 느낌.
<laughs>
어? 나 솔직히 안 흘러내리는 게 더 낫잖아.
아닌데요?
더 깔끔해 보이지 않나? 솔직히 말해봐.
아닌데요?
솔직히 맞잖아요.
솔직히 흘러내린 게 더 이뻐요.
그래?
어.
난 안 흘리는 게 좋다. 이것도 댓글 남겼어요. <laughs> 흘러내리는 게 좋다. 안 흘러내리는 게 좋다. 나는 안 흘리는 게 좋고 이 큰 기회를 못하겠다.
아, 이뻐. 이거 봐. 흘러내린 거 얼마나 이뻐요?
뭐 안 흘리는 게 더 낫잖아.
와, 진짜 거짓말쟁이.
더 깔끔하잖아요.
아니에요.
어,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아니, 이렇게 보니까 또 해도 다 나쁘지 않겠다.
특별하잖아요. 응. 특별하잖아요. 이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거라고요.
야, 이거 우리 친구 선물 주면 안 돼?
안 돼요. 내 거, 내가 하고 인증샷 찍을 거니까.
왜? 진짜 A형에서 못했다.
<laughs>
<laughs> 이거 제 탓 아니에요, 여러분들. 나는 이벤트 선물로 우리 친구 선물 주려고 했는데 A형, 여, A형 여자가, A형 여자가 안 된다 했어요.
아, 진짜 왜 그래요?
어, 맞아요.
아니야.
맞아요.
진짜.
맞아요.
<laughs> 아니, 근데 왜 A형 남자 마음대로 주냐고요.
진짜요.
자꾸 A, 마을지기님이 만드신 건데.
아니, 마지막에 어차피 저거 썩혀 놓을 건데 썩혀 놓고 우리 친구 주는 게 낫지 않냐?
왜 썩 마을지기님 잘하고 다녀요?
아, 난 모르죠. 안 봐서. 난 아무나 항상 선물 줄 거예요. <laughs> 자, 아까 저게 두 개였죠? 두 개였는데, 맞죠? 두 개? 두 개인데, 하트랑 별이 있었어요.
네.
이걸 랜덤으로 줄 겁니다. 자, 또 이벤트 갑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반려견 이런 게 없어도 되니까. 자, 댓글로 나는 흘러내리는 게 좋다, 안 흘리는 게 좋다, 그리고 이걸 기구를 할 수 있다, 없다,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그냥 그 댓글 추첨해가 두 명한테 그냥 무작위로 선물을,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A형 남자 완전 기분파야.
역시 나는 너무 착해. 우리 친구 위해서 다 주잖아.
하긴 마을지기님은 또 만들면 되니까.
네, 예. 맞아요. 국밥 만드니까요.
응?
네. 그러니까 많은 참여해주세요, 여러분들.
A형 남자가 만든 걸로 선물 한번 드려보고 싶네요.
아이고, 제가 엄청 잘 만듭니다요.
한번 해보십시오.
네, 예, 예. 만들어 볼게요.
예예예.
그리고 분명 말했습니다. 우리 빨리 십만 명 돼야지 얼굴 공개하니까 무조건 빨리 치, 빨리 추천해주세요.
네.
추천하고 구독해주세요.
아주 얼굴이, 얼굴이 공개하고 싶어서 들썩들썩한가 봐요.
우리 얼굴 보고, 예, 우리 얼굴 보고 싶으면 빨리 하시, 하시기 바랍니다요.
네.
네, 아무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지금까지 우리는 A형 남자.
대형해줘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